우주의 최초 모습은 무극입니다. 우주는 무극에서 태극으로, 태극에서 무극으로 영원한 순환운동을 합니다. 우주가 무극과 태극의 영원한 순환운동을 하는 것은 우주의 큰 두 개의 힘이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음과 양입니다. 음은 끌어당기고 수축하는 힘이고 양은 밀어내고 팽창하는 힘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을 더 알찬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138억 년 전 어마어마한 초고온 초고밀도의 한 점에서 빅뱅으로 우주가 탄생하였습니다. 이후 우주는 팽창을 지속하면서 우주의 온도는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빅뱅 후 우주는 급팽창이 일어납니다. 물질이나 빛이 존재하지 않았지만 급팽창을 일으키는 어떤 에너지가 가득 차 있습니다. 급팽창이 끝나면서 급팽창을 일으키던 에너지가 다른 에너지로 변하게 됩니다. 물질과 빛의 에너지입니다. 이때 물질을 이루는 기본 입자인 쿼크와 전자가 탄생하고 쿼크끼리 결합하여 양성자와 중성자가 생기고 양성자와 중성자끼리 융합하는 핵융합 반응으로 원자핵이 탄생합니다. 이때 우주는 원자핵과 전자로 가득 찬 플라즈마 상태가 됩니다. 플라즈마 상태는 원자핵과 전자가 서로 결합하지 못하고 서로 뒤섞여 있는 상태입니다. 원자핵과 전자는 우주의 온도가 너무 높아서 움직이는 속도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서로 결합하지 못하고 서로 튕겨내어 버립니다. 플라즈마 상태에서 빛은 전자에 흡수되었다가 재방출되는 과정을 끊임없이 되풀이하므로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마치 안개 속과 같습니다. 마치 안개 속과 같은 이 상태가 무극입니다. 무극은 우주 최초의 모습이며 우주의 본바탕입니다. 무극은 적막무짐하여 아무런 물체가 없습니다. 다만 연기 같기도 하여서 무엇이 있는 듯 하기도 한 진공이 아닌 허공입니다. 불이라고 생각하면 불 같기도 하고 물이라고 생각하면 물 같기도 한 상태입니다. 무극은 여러 이질적인 성질들이 뒤섞여 있지만 융화되어 있는 상태로 어떠한 성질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후 시간이 흐르고 플라즈마가 식으면서 원자핵과 전자가 결합하여 원자가 만들어집니다. 수소와 헬륨의 원자부터 말입니다.
원자핵과 전자가 서로 결합하자 플라즈마는 사라지고 빛이 드디어 자유롭게 우주 공간을 날아다니게 됩니다. 빛과 물질이 분리가 되었고 우주는 불투명한 우주에서 투명한 우주가 되었습니다. 수소와 헬륨 등이 우주 공간에 희박하게 존재하는데 밀도의 미세한 불균일로 인하여 물질이 밀집하게 되며 서로 충돌하면서 중력이 발생하게 되고 그 중력에 의해 가스 구름이 수축하게 됩니다. 이것이 별의 탄생의 기초가 됩니다. 중력 붕괴에 의해 수축된 가스 구름 내부의 온도와 밀도는 매우 높아지게 되면서 성운을 형성합니다. 성운 상태에서 중력에 의해 더욱 수축을 하게 되면 더 고밀도 기체 덩어리 형태로 응축이 되는데 중력이 더 커지게 되고 온도가 상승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중심부로 수축하려는 중력과 외부로 팽창하려는 기체압력이 평형을 이룬 정유체 역학적 평형에 도달하는데 이때 원시별이 탄생합니다. 원시별 주변의 물질들이 원시별로 떨어지면서 질량이 서서히 증가하고 온도와 밀도 역시 함께 증가합니다. 그러면 대류에 의해 높은 온도의 내부 에너지가 외부로 전달되어 원시별을 빠져나가게 되고 원시별은 수축을 계속하게 됩니다. 중심 온도가 더욱 올라가 드디어 중심부에서 핵융합 반응이 시작되어 수축은 그치고 보통의 주계열의 별이 됩니다. 무극이 운동 상태를 나타내기 시작할 때에, 즉 변화가 생기기 시작할 때에 크게 서로 상반되는 성질을 지닌 두 개의 기가 나타나는데 이를 음양이라 합니다. 음기는 안으로 거두어 한 곳으로 모으는 수축하는 힘이고 양기는 사방으로 퍼져 흩어지는 팽창하는 힘입니다. 무극이 이러한 음양의 두 개로 자리 잡은, 즉 음양의 두 개가 한 점으로 모여진 상태를 태극이라 합니다. 태극은 우주 창조의 본체입니다. 태극에는 음양이 함께 자리 잡고 있기에 음양의 작용에 의해 우주의 모든 물질이 창조됩니다. 별은 탄생하여 진화 과정을 거쳐 일생을 마감합니다. 질량이 작은 별은 적색거성으로 진화하여 행성 상성운으로 물질을 날리고 백색왜성으로 죽습니다. 질량이 큰 경우에는 초거성으로 진화하여 초신성 폭발로 물질을 날린 후 중성자 별이나 블랙홀로 생을 마칩니다.
빅뱅으로 우주가 시작되었습니다. 급팽창을 거친 후 쿼크와 전자, 양성자와 중성자, 원자핵이 순서대로 생겼습니다. 이때의 우주는 원자핵과 전자가 가득한 불투명한 플라즈마 상태입니다. 무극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원자가 생성되어 투명한 우주가 되었습니다. 희박한 원소들이 미세한 밀도의 불균형으로 밀집하기 시작하여 성운이 생기고 중력 붕괴에 의해 원시별이 탄생하게 됩니다. 원시별은 자기 중력으로 더욱 수축하고 내부의 높아진 온도로 인해 핵융합 반응을 일으키는 별이 됩니다. 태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무극에서 태극으로의 과정은 수축하는 힘이 작용을 하게 됩니다. 별들은 탄생하여 진화를 거치게 됩니다. 질량이 작은 별은 적색 거성을 거쳐 행성상성운으로 물질을 날리고 백색의 왜성으로 죽습니다. 질량이 큰 별은 초거성으로 진화하여 초신성 폭발로 물질을 날린 후 중성자 별이나 블랙홀로 생을 마칩니다. 다시 우주로 흩뿌려져 다시 별이 될 기초가 됩니다. 무극의 상태로 돌아갔습니다. 태극에서 무극으로의 과정은 팽창하는 힘이 작용을 합니다. 우주는 무극과 태극을 순환 반복합니다. 우주가 순환 반복을 하는 것은 수축하는 힘인 음과 팽창하는 힘인 양이 있어서입니다. 감사합니다.